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화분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날씨가 좀 풀린다 했는데 풀렸나요? 저는 제 몸이 조금 으슬으슬 추우니까 아직도 추운 것 같아요. <laughs> 옆에는 난로를 끼고 삽니다. 자, 오늘 토끼네 한상차림은 저 아이 집분 풍차죠. 풍차. 이제 저 아이를 집분이라고 안하고 풍차라고 하겠습니다. 풍차하고 가운데 흙사랑하고 또 예운분. <laughs> 예운분은 사랑입니다. <laughs> 예운분하고 또 해서 두루두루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어제는 11시 넘어서 문자가 안 됐어요. <laughs> 12시가 풀려야만 또 되더라고요. 주문량이 폭주해서 500통이 넘어서 그 11시 넘어 11시 몇 분부터는 아예 문자가 안 돼서 전송을 안 돼갖고 저도 그냥 일찍 <laughs> 11시가 일찍이에요. 일찍 잤답니다. 자, 오늘도 한번 또 기대해 봅니다. 많은 사랑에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로는 요 예운분이죠. 예운분. 요 아이가 이제 처음에는 예운으로 나왔었죠. 근데 또 이렇게 거품이 껴서 나오니 또 새롭잖아요. 요즘 이 거품이 또 대사랑. 자, 10 나오죠. 자, 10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색상은 빨간 색깔 요 아이 블루, 그린, 흰색, 녹색, 요 아이는 겨자 색깔인데요. 이렇게 6가지 색상이 일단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서 색상이 빠지면 또 다른 색상으로 넣을 수 있다는 거. 제가 예운분은 늘 말씀드려요. 여기에 보면 하늘 색깔, 뭐 노란 색깔 이렇게 뭐 7, 8가지는 되는 것 같아요. 색상이. 근데 제가 다 놓고 찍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빠지면 다른 색상으로 또 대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6개 가는 걸로 할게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0,000원짜리죠. 6개에 60,000원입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이번 아이는 흙사랑분이에요. 흙사랑분인데 야생화 2개, 해바라기 2개, 개당 16,000원짜리 4개, 64,000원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사이즈. 자, 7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9 이렇게 나와요. 자, 9 나옵니다. 자, 해바라기. 이렇게 여기에 씨방에 이렇게 좀 노란색이 좀 묻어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 공방에서 온 거라 어쩔 수 없네요. 자, 그리고 이 아이 야생화 이렇습니다. 이렇게 4개, 4개에 64,000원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뭐 해바라기만 해도 되고요. 야생화만 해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섞어 놓는 게 더 예쁠 듯 해서 저는 섞었습니다.
자, 이렇게 섞어가는 게 더 예쁠 듯 해요. 근데 언니분들 좋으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저렇게 대기하고 있으니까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4개에 그냥 좋으신 걸로 4개에 64,000원 갑니다. 자, 요번 아이는 풍차 화분입니다. 이제는 이 아이를 직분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풍차라고 불러주세요. 풍차입니다. 자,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12.5, 12.5, 그리고 높이는 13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풍차가 있습니다. 제 이름은 풍차예요. 야, <laughs> 직분이 아니고 풍차분입니다. 분홍 색깔, 그리고 이렇게 노란 색깔 풍차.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파란 색깔, 하늘 색깔입니다. 풍차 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2만원짜리예요. 저번에는 24,000원짜리 좀 큰 사이즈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는 2만원짜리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2만원짜리 3개에 6만원씩 가볼게요. 가격 괜찮고 가성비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예뻐요. 자, 이번 아이는 예운분 한번 더 갑시다. <laughs> 예운분은 사랑이라겠죠. 자, 이 아이 어제 이런 빨간 색깔도 없고 해서 같이 이제 또 한 박스가 또 다시. 자, 사이즈 보면 10 나오죠? 자, 여기도 10. 정사각이에요. 그 높이 10. 자, 그렇죠. 완전 정사각입니다. 자, 이 아이는 하늘 색깔, 파란 색깔이죠. 녹색깔이에요. 빨간 색깔, 그린 색깔, 흰 색깔. 이 아이는 블루 색깔, 겨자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2만원짜리. 2만원짜리 묶지 않았으니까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으신 색상 마음에 드시는 걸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호리병이죠. 예운분 호리병 거품입니다. 어젠가 그젠가 <laughs> 짱이맘님께서 제 그 신발 예운분 신발 주문해 가셨는데 제가 언박싱 하는 걸 봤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죠. 근데 그분은 짱이맘님은 유튜브에 짱이맘 다육이라고 되어 있나? 거기 치고 들어가시면 공부도 아주 많이 되실 겁니다. 아주 하시는 거 보니까 다육이에 대해서 설명도 잘 하시고 아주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초보맘님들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 들어가시면은 배울 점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그분께서는 요 예운분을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매니아세요. 근데 엊그제 보니까 저번에도 요 호리병을 주문해 가셨는데 요 호리병도 어젠가 그제 보여주시더라고요. 자, 요 아이는 5 나옵니다. 5 나오고요. 높이는 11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8,000원짜리예요. 자, 색상이 블루 색깔, 요 아이는 또 색깔 잃어버렸네. 그린 색깔, 빨간 색깔, 파란 색깔, 흰 색깔도 참말로 예뻐요. 이렇게 뭐 흰 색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띠가 다 들어간 건 아닙니다만 이렇게 칼라가 들어간 건 다 달라요. 그리고 노란 색깔, 이 아이는 녹색깔인데요. 이렇게 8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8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개당 8,000원씩 8개 다 하면 88, 64, 64,000원. 여기서 좋으신 색상 가져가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이 아이 박스 막 풀는 거라서 웬만한 색상은 다 있을 겁니다. 아주 컬러풀하죠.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왔거든요. 좋으신 색상 가져가십시오. 8개 다 하면 64,000원입니다. 개당은 8,000원이고요. 자, 요번 아이는 냥이분입니다. 냥이분 5개 5만원짜리. 아, 정말이지 이거 너무너무 딸려서 <laughs> 저도 오늘 5세트 묶었는데 이게 답니다. <laughs> 그냥 아무거나 가져가시면 돼요. 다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팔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조금 목대 있는 아이 심을 수 있는 거 조금 입구가 작아요. 5.5 나와요. 자, 그래서 제가 1번은 조금 높이 있는 아이로다가 묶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가 6-1번이에요. 6-1번 조금 목대 있는 아이들 심을 수 있는 거 그렇게 한번 다 있는 아이들 다 뒤졌더니 그래도 이 아이는 아닌데 그래도 여기에 꼈습니다. 자, 이 아이가 6-1번. 자, 기본 사이즈는 8에서 9까지는 나와요. 근데 이 아이는 9 나올 것 같아요. 그쵸? 9.5가 나오네요. 이 아이는 커요. 자, 이 아이가 6-2번인데 이 아이도 상당히 큽니다. 이 아이는 뭐 15,000원짜리 그렇고 10,000원짜리는 크고 15,000원짜리는 적고 그래서 아마 여기다 넣은 것 같아요. 자, 이 아이가 6-2번입니다. 6-2번에는 요 모양도 있고요. 요 바구니 모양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가 6-2번 그리고 6-3번. 자, 6-3번은 요래요. 자, 6-3번 그리고 6-4번으로 갈게요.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요렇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하나도 없어요. 자, 이 아이가 6-5번이니까 다 예뻐요. 어느 걸 가져가셔도 다 예쁩니다. 이번에는 진사가 거의 없네요. 자, 없습니다. 거의가 아니라 없습니다. 자, 이 아이 5개 5만원짜리 5세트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요거 보시면 아무거나 가져가셔도 다 예쁠 듯 해요. 자, 좋으신 거 가져가십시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꼬챙이분입니다. 꼬챙이분 요 좌측 거는 개당 2만원짜리 3개 6만원 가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니까 6.5 나오고요. 그리고 높이는 15가 나오네요. 자, 요렇습니다. 진사 하나, 그리고 백자 2개, 이렇게 예쁜 아이 3개에 6만원, 개당 2만원짜리입니다. 6만원 가고요. 자, 우측에도 사이즈는 같아요. 이 아이 2만원.
자, 이 아이도 2만원, 2만원, 2만원. 이 아이 진사 예쁜 아이들 두 개 있습니다. 진사가 요번 거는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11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도 17,000원. 이렇게 하시면 17,000원짜리 두 개, 2만원짜리 두 개 하면은 74,000원. 이렇게 4개에 74,000원. 우측 거는 74,000원, 좌측 거는 60,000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이번 아이도 꼬챙이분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6.5 거의 나와요. 2만원짜리는. 그리고 키는 15 정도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키가 작죠. 이 아이는 15,000원짜리거든요. 한번 사이즈. 자, 6 나오죠. 그리고 높이 12 이렇게 나옵니다. 자, 2만원짜리 2개 4만원, 15,000원짜리 하나 55,000원. 이렇게 좌측 거 55,000원 가고요. 자, 우측 거는 3개, 3개, 2만원짜리 6만원 가보겠습니다. 자, 사이즈 이렇게 나옵니다. 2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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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만원 이렇게 가볼게요. 우측 거는 3개 6만원, 좌측 거는 3개 55,000원입니다. 자, 주문하실 때는 좌우 꼭 써주세요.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좌측은 2개 꼬챙이분, 오른쪽은 진사. 와, 겁나 이쁘죠? <laughs> 진사가 진짜 예술입니다. 자, 15,000원, 15,000원. 다 15,000원짜리 이 아이들은 4개 6만원. 자, 사이즈 6.5, 그리고 높이는 14 나오죠. 자, 이 아이는 10 나옵니다. 이 아이도 10 이렇게 나와요. 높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15,000원짜리 2개, 15,000원 2개 이렇게 해서 60,000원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이번 아이도 양이분인데요. 냥이분 계속 몇 점 더 올라갑니다. 자, 진사도 예쁘지만 이 백자도 깔끔하니 와, 굉장히 순박해 보여요. <laughs> 화분한테 순박해 보인다면 좀 그런데 너무너무 깨끗해서 정말 예뻐요. 자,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시면 13 나오죠? 자, 높이는 14, 이 아이는 13.5, 그리고 높이는 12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꿀단지 같아요. 누가 꿀떡을 먹었나 <laughs> 항아리에서 항아리 모양 같아요. 자, 이 아이는 35,000원. 이 아이도 35,000원이에요. 이 아이 꽃은 요즘 꽃을 또 이렇게 붙여주시더라고요. 상당히 예뻐요. 35,000원. 두 개 이렇게 같이 가볼게요. 두 개에 70,000원입니다. 자, 요건 아이도 양이분인데요. 이 아이는 20,000원짜리 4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사이즈.
이렇게 보시니까 11.5, 그렇죠. 그리고 높이 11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한 거. 물론 진사락해서 다 좋아하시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깨끗한 백자를 또 좋아하시는 언니분들도 계세요. 자, 이 아이 이렇게 4개 해서 2만원짜리 4개 해서 8만원 가보겠습니다. 예운분은 이게 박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칼라만 바뀌고 계속 그게 나오는데, 요런 냥이분 같은 경우에는 모양이 다 달라서 그 번호 지나가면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번호 나오는 거 마음에 드시면은 그거 딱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까지 냥이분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들은 모양이 다 달라요. 자, 모양이 다 다릅니다. 진사 하나 들어가 있죠. 사각 하나 들어가 있죠. 모양이 정말 독특하니 예쁘죠. 꽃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자, 2만원짜리 3개 6만원 사이즈. 자, 사이즈 10 나오죠. 그리고 높이 12, 요 사각은 11.5, 그리고 높이 12. 요 아이는 내경 지어 드릴게요. 8.5, 그리고 높이는 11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자, 그리고 이렇게 요 아이는 진사. 자, 요렇게 3개 해서 6만원 가보겠습니다. 자, 요 영상 마지막 할게요. <laughs> 언니분들 몇 시에 올리냐 했는데 7시에 8시 사이라 했는데 지금 7시가 다 됐거든요. 그래서 더는 못 찍을 것 같아요. <laughs> 또 기다리실까봐. 자, 요 아이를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 보시니까 9 나옵니다. 여기는 8.5 이렇게 나와요. 자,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좋은 공간 거죠. 좋은 공간권. 개당 25,000원짜리 3개 하면 75,000원이잖아요. 색깔별로. 색깔 주황, 빨강, 보라 이렇게 있습니다. 3개를 다 가져가시는 분께 이거 7,000원짜리 하나. 여기 흰 색깔 몇 개 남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 드릴 거예요. 개당 하시면 25,000원, 3개 하면 75,000원인데 3개 하시는 분께 요거 하나씩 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추운 날씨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